안녕하세요, 디케이모션 인천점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시공은 더뉴그랜저 엠비언트 무드등 시공이고요. 이십 년식 더뉴그랜저 아이지입니다. 이번 시공은 도어 라인, 전방 대시보드 광량업, 그 다음에 여기 기어 라인 광량업, 그리고 도어 캐치, 도어 손잡이, 도어 포켓 시공입니다. 더뉴그랜저 이번 차량 같은 경우에는 음, 순정 ambient가 있었어요. 순정 ambient는 여기 대시보드, 그 다음에 기어 라인 순정에 들어가 있는데 광량업까지 같이 작업을 진행을 했습니다. 그 이유는 이제 엠비언트 작업을 하게 되면 이게 추가적으로 생성되는 기능이 두 가지가 있어요. 첫 번째는 칠색 자동 변환 모드 기능이고요. 두 번째는 welcome goodbye 기능입니다. 그래서 이 추가적인 기능은 작업한 부위만 적용되어 이제 컨트롤 되기 때문에, 예를 들어서 대시보드랑 기어라인 광량업을 안 하게 되면 이제 그 칠색 변환이나 이제 welcome goodbye 기능이 호환되지 않아요. 근데 단색으로 설정했을 땐 똑같이 움직이는데 이제 추가적인 기능, 추가적인 기능들은 사용할 수 없습니다. 그래서 보통 이제 순정 부분까지 광량업을 같이 진행을 하시고요. 이제 어떤 기능이냐고 하면은, 예를 들어서 저희가 딱 이 다섯 시 반쯤에다가 이런 프로그램을 넣어놨고요. 이렇게 딱 이 지점을 설정을 하게 되면 색상이 십 초마다 색깔 한 번씩 스무스하게 바뀌게 이렇게 설정이 됩니다. 이제 기다리시면 네, 이렇게 음, 이렇게 색깔이 스무스하게 자동으로 변경됩니다. 그리고 이제 welcome goodbye 기능 같은 경우에는 시동을 끄게 되면 이렇게 ambient가 이십 초에서 삼십 초 정도 색상이 로테이션 돌다가 자동으로 꺼지게 됩니다. 이렇게 뒷좌석까지 한번 보여드릴게요.
네, 이렇게 굿바이 기능이 세레모니 치다가 꺼졌습니다. 그 다음에 시동을 켜게 되면 다시 무드등이 이렇게 들어오고요. 마지막 값을 기억하기 때문에 예를 들어서 이렇게 파란색으로 설정을 해놓으면 시동을 껐다 켜면 파란색으로 다시 들어오게 됩니다. 이건 순정과 동일하죠. 그래서 엠비언트 같은 경우에는 비노출로 시공이 되고요. 비노출이라고 하면 작업한 흔적이 남지 않도록 하는 작업이고, 정확하게 설명을 드리면 이렇게 밝기를 껐을 때 작업한 흔적이 전혀 보이지 않아요. 이렇게 작업한 흔적을 보이지 않게 작업하는 것이 비노출 방식입니다. 그래서 엠비언트 켜게 되면 들어오게 되고, 저희 현재 이제 디케이모션에서 작업하게 되면 도어 일 열 방음은 지금 서비스로 넣어드리고 있고요. 그 다음에 도어를 탈거하게 되면은 도어 핀이라는 게 도어 한 개당 열 개에서 열다섯 개 정도가 있는데, 도어를 탈거하게 되면 그 플라스틱이 미세하게 크랙이 가요. 그런 부분들이 이제 잡소리의 원인이 될 수 있기 때문에 그런 도어 핀까지 싹 다 교체해서 작업이 진행됩니다. 그렇게 해가지고 더뉴그랜저 아이지 작업은 마무리했고요. 지금 이벤트 기간에서 도어 방음이랑 도어 핀, 그 다음에 일 열 풋등까지 해가지고 같이 한번 이벤트 한번 받아보시면 되겠습니다. 지금까지 그랜저 아이지 엠비언트 무드등 시공이었습니다.